오늘의 반찬 육개장 사발면. 나머지 캬, 이거지. 이게 라면이지. 이게 이게 육개장 사발면이지. 한도 초과 <laughs> 한도 초과의 아픔을 극복하는 게 아니라, 그리고 왜 이렇게 먹냐라고 하는 게 아니라 나 원래 이거 좋아해. 그리고 육개장은 왜, 여러분 진짜 궁금한 게 육개장은 왜 그 조그만 게 더 맛있을까? 큰 거는 이 맛이 안 나. 뭔가 이상해. 뭔가 큰 거는 맛이 좀 아쉬워. 근데 이제 그 짜장 그 뭐야 짜장 범벅? 그것도 진짜 맛있죠. 아니 근데 왜 다르게 만드는데? 똑같이 만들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? 아, 익는 게 좀 다르다. 용기가 아 크기에 따라서 조리 시 차이가 있다. 아, 아, 다 다르구나. 약간 그런 게. 몰랐네. 아니 그러니까 굳이. 근데 또 뭔가 조그만 거는 특히 그러니까 나는 신라면도 조그만 건 맛있거든, 컵라면. 근데 또 큰 신라면은 또 별로 맛이 없어. 뭔가 다 조그만 것들은 참 맛있는데. 아니 차이가 나잖아. 솔직히 차이 다 나잖아. 컵라면은 진짜 조그만 게 진리긴 해. 뭔가 그 이제 그 물 버리고 만드는 게 아니라면은 조그만 게 진리고, 물 버리는 거는 크건 작건 비슷한 것 같아요. 조그만한 거 못 먹어보셨어요? 조그만한 거 먹어보세요. 진짜 와 아쉽다. 양이 너무 적어서 아쉽다. 이것도 드는데 맛있다라는 뜻은. 봉지라면이야 뭐. 이렇게 해서 와 이거 또 진짜 오랜만. 약간 설 익은 채로 살짝 설 익어서.
라면물은 살짝 적게. 여기가 적정선이면 살짝, 여기가 적정선이면 살짝 아래. 아, 단무지 하나 다시 더. 자, 해가지고. 아, 은근히 맛있단 말이지. 국물로 한번 딱 <clears throat> 단무지의 그 너무 짭조름한 맛을 잡아주고, 그렇다고 단무지를 계속 먹는다? 그럼 또 짠맛이 너무 입에 맴돌아.
김치 좋아하죠. 집에 김치가 없어요. 외국에, 외국에 나가면 컵라면 죄다 신라면이거든? 이걸로 해야 돼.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한국 라면보다 일본 라면들을 더 좋아하지. 그건 너무 좀 과해. 살짝. 아, 일본 라면 되게 좋아하더라고 외국인들. 그 미소라면이랑 그거 미소라면 간장라면이잖아요. 된장라면이랑 그런 거 진짜 좋아해요. 그리고 그 뭐라 그래야 돼? 그러니까 약간 이제 그 아시아 푸드 집 가면은 대부분 한식보다는 살짝 뭐라 그래야 돼? 밥은 밥인데 약간 뭐라 그래야 돼? 쌀이 좀 신기하다 그래. 나 쌀이 되게 길어. 그리고 푸석푸석해. 그 인도밥인가요? 되게 푸석 푸석푸석하고 그러니까 뭐라 이제 밥에 이제 기, 그 이제 윤기가 없다 그래야 되나? 근데 또 먹을만 하더라고 막상 먹으면. 어, 점성이 없어. 한국 쌀은 진짜 찰지고 약간 그 이제 밥에 그 뭐야 수분이 좀 많아야 되고 통통하고. 맞아, 햇반 오래된 햇반 느낌이야. 그 외국에서 먹는 그 쌀 같은 거 먹을 라이스라고 하면은 대부분 그 이제 햇반 식은 거. 이게 또 마지막에 있는 이 국물이 진국 아닙니까, 여러분? 이거.
밥 말아 먹어야 되는데 밥이 없다. 이거 후추 국물. 그리고 마지막 요 건더기. 물 마시고요. <laughs>